세라 개퇴물인 듯 그냥. 왜 나는 세라가 퇴물 됐을 때 뽑았지? 브루드 정도만 넣어놓고 한번 해볼까 게임? 이거 재밌어 보인다. 한번 해보자. 막시무스 넣는 거는 좀 달라. 궤가 다른 것 같아. 막시무스 넣는 거는 막시무스 넣을 수 있긴 한데 좀 그런 느낌인데 살짝? 그런 덱은? 약간 더 버리기에 치중한 느낌의. 쉣. 안젤라. 바로 스냅해버려. 내 거야. 어? <laughs> 잠깐만. 아, 이거 좋을 수도 있는데? 진심 좋을 수도 있는데 이거? 그리고 안젤라 포지 브루드. 아, 근데 이거 좀 뇌정지 온다 살짝 이런 상황 자체가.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상대 안젤라 있는 쪽은 거의 내가 포기해야 되는 거잖아 지금 상황에서. 그죠? 세라까지? 이런 쉣. 근데 이거 헤임달을 안 쓰는 게 나을 수도 있나 이거를? 이거 뭐야? 스킨 진짜 이쁘다. 누가 그림? 이런 그림체 스킨도 있네? 되게 이쁘네 이거.
1302 포지 부르드 몽거 포지 부르드 축축축 헤임달 몽거 이러면 되죠? 이렇게 보면 부르드도 나름 호감이 위니덱, 세라 위니덱. 아, 근데 이게 좀 더 방향성이 명확한데요? 왜 나가? 어? 왜 나가냐고. 마치 내 말을 들은 듯이 나의 플랜을 들은 듯이 나가지 마세요. 당해주세요 제발. 뭐 두 개도 감지덕지죠. 난 미라클 덱이 싫어. 옛날부터. 너무 백지에 쓰는 것 같아. 미라클 덱의 특징은 안 내야 될 때가 있어요. 저는 카드를 안 내는 게 싫어요. 다 삭제했으면 좋겠어요. 오! 뭐야 이거. 이겼잖아 그냥 내가. 그죠? 이건 이긴 거죠 솔직히? 아, 이거 다음 턴에 나오지. 이건 너무 억울하다. 다음 턴에 나오지 이거는. 나 세상에서 제일 운 없어 진짜. 말이 됨? 이제는 비숍 안젤라 나눌 거임. 잠깐만, 이거 진짜, 진짜 이거는 무서운데? 4턴에 맵 안 열린다고요? 내 맘이에요. 잠깐, 포지 먹이고 부르드 왼쪽에 내고. 와, 뭐야, 스냅한다고 이거를? 진심이야? 당신 미쳤어? 와, 이거는 선 넘었죠? 혼쭐을 내줘야겠는데 아주. 인챈트리스 1, 2 인챈트리스.
근데 이렇게 해도 브루드랑 이거 워낙 세지 않나 이게? 포지, 브루드, 오코의 미스터 시니스터? 그치? 엥? 왜 이럼? 이러면 어떻게 이김 상대가? 아, 미친놈인가봐. 아, 진짜 미친놈인가봐. 이거를 내가 생각을 했어야 되네. 아, 아쉽다 이거는. 아니 근데 이거 브루드를 왼쪽에 내는 게 맞았네. 18 여기다 대고, 그죠? 이게 무조건 맞았는데 사실. 너무 나 단순하게 생각했어 이거는. 왜 인피니트 원래 안 내려가요 이거? 왜 안 내려감? 아, 내려가게 만들어야지. 이거 그쵸? 아니 근데 이거는 왼쪽에 내는, 그니까 왼쪽 오른쪽 맞추는 게 사실 맞았죠. 왜냐면 내가 맞출 수 있으니까. 사실 플레이만 놓고 보면은 그렇게 하는 게 무조건 맞긴 했어요. 그러니까 가능했잖아, 그죠? 그러니까 오른쪽도 둘 다 16 좀 됐어. 왜냐면 왼쪽도 파괴 안 된다는 가정하에는 포지랑 브루드 내면 되고 오른쪽도 돼가지고 그런 식으로 하면 어차피 똑같이 25%라 그게 무조건 맞았지. 좀 더 신중하게 플레이해보면은. 그죠? 상대도 뭐 어차피 안 되니까 그렇게 한 거죠 그냥. 저 세라를 먹어서 써보고 있어요. 어차피 이거는 노바는 킬몽거로 죽일 수도 있으니까 그냥 카니지부터 하는 게 맞겠네.
아, 였다가? 뭐 상관없어 나랑. 왼쪽에다 그럼 세라 내면 되고. 근데 1마나 1마나 1마나라고 생각하면은 1, 1, 1, 2마나. 이럴 때가 내가 생각하는 플레이의 다른 점이 아끼는 게 가능하거든요, 사실. 그죠? 사실 이게 아끼는 게 되거든? 저는 지금까지 그렇게 플레이 안 했는데 이만큼 할까? 근데 이게 세라덱 잘하려면은 좀 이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의미가 없고 샹치가 안 나갔고 걔 같은 게임은 조금 이상하네요. 그래서 심지어 안젤라도 안 크죠? 황당하네. 내가 오른쪽을 질 수가 있단 말이야, 이 상황에서. 뭐 그래도 유리한 편이죠, 기본적으로. 인첸도 안 통하잖아 지금, 코스모라서. 아니 여기 어떻게 이렇게 나가냐. 이거 여기 샹치 나갔으면 게임 끝나는 건데 이게 하필 샹치만 안 나가가지고 얼탱이가 없다 이게. 아니 이게 말이 됨? 그냥 오늘 너무 억까 심하게 나가는데? 이거 인피니트 이거 뭐야, 무료 큐브 나눔인가? 그냥 어이가 없네. 파워가 지금 내가 얼마냐? 얘가 4가 되는 거고 9, 8, 잠깐만, 17, 2 줄어도 안 되네. 아, 거참 빡치네. 아, 아니 <laughs> 개같네 정말. 혹시 패를 두 장 쓴다면 상대가? 그렇지. 아씨, 아니, 진짜 말도 안 된다, 이거는 근데. 아니, 이제 개 같은 게임이에요, <laughs> 진짜로. 여기서 상시 나갔으면 그냥 게임 그냥 이기는 건데, 뭐 이딴 말도 안 되는.